차라리 내 탓을 해요. 내 탓을. 이게 재현 오빠 나빠 이런 탓을 하라는 게 아니라 이 스피커가 있기에 엔플라잉을 알 수 있게 되었고 엔플라잉의 좋은 노래를 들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주면 어떨까요? 그 스피커가 무서운 스피커가 아닌 위로해줄 수 있는 스피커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더 열심히 할게요. 그러니까 스피커 무서워하는 거 물론 너무 힘들겠지만은 조금씩 조금씩 우리 엔플라잉의 노래를 들으면서 우리가 최대한 열심히 할게요. 그리고 많은 아티스트 분들이 많은 위로를 해줄 수 있는 노래가 되게 많아요. 무서워하지만 말고 이 스피커에서 나오는 소리가 나를 위로해주는, 나를 무섭게 만드는 소리가 아닌 나를 위로해주는 스피커구나 라는 생각을 좀 많이 가져줬으면 좋겠어요. 그만큼 우리가 더 열심히 할게요. 그러니까 만약에 스피커에서 나쁜 소리가 나온다 그럼 내 탓해요. 아, 재현 오빠가 좋은 음악을 안 해줘서. <laughs>